네, 구월 십구일 우리 사랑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신앙고백송 주는 그리스도시와 함께 찬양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자, 이 시간에는 우리 나는 나는 하나님의 자녀 찬양 후에 우리 또 기도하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나는 하나님의 자녀.
나는 나는 하나님의 자녀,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요. 사단 권세 깨뜨리신 주님, 예수님이 제일 좋아요.
랄라
기도하지요, 응답하지요. 예수님이 증거합니다. 랄라 승리했어요. 주는 그리스도.
자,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나는 나는 하나님의 자녀.
나는 나는 하나님의 자녀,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요. 사단 권세 깨뜨리신 주님, 예수님이 제일 좋아요. 랄라 기도하지요, 응답하지요. 예수님이 증거합니다. 랄라 승리했어요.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자, 이 시간 음, 우리 이제 기도할게요. 자, 우리 오늘 자, 예배 말씀 듣기 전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 한 주 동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다가 이제 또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성령의 충만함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할 수 있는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함께 모여 드리지 못하고 각 가정에서 예배 드리지만 이 시간 더욱더 집중하게 하여 주시고, 또 이번 주 우리나라 민족 명절인 추석이 있습니다. 정말 이 추석 때 사단이 많이 활동하는데 우리 렘넌트들이 확실한 언약 갖고 영적 싸움에 승리하는 최고의 한 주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어디서나 하나님의 약속 잡고 믿음으로 도전하고 믿음으로 고백하고 또 응답받는 우리 렘넌트들 되게 하여 주시며, 또 우리 모든 사랑부 가족들 이번 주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약속 잡고 또 가정과 가문의 복음화의 축복을 누리는 최고의 한 주가 되어지게 하시며, 특별히 우리 부모님들에게 힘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우리 선생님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셔서 우리 오늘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언약을 먼저 붙잡고 먼저 응답받고 우리 후대들 앞에 믿음의 증류서는 그런 시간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과 생각을 주님께서 온전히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 시간에는 우리 어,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간 우리 말씀을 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 좀 제가 가렸네요. 자, 믿음으로, 자, 우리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잠깐만 제가 얼굴 가릴게요. 어, 네. 자, 우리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자, 오늘은 라합에 대한 부분이고요. 자, 우리 또 제목까지 같이 볼게요. 라합처럼 가문 복음화의 축복 누리는 복의 근원. 자, 우리 오늘 제목은 라합처럼 가문 복음화의 축복 누리는 네, 복의 근원이에요. 자, 알았죠? 자, 오늘 이제 말씀 볼 텐데요. 자, 오늘은 지금 우리가 여호수아도 봤고요. 우리 지난주에는 우리 갈렙도 봤죠. 여호수아 갈렙도 봤고, 이제 또 우리 음, 가나안 정복하는 중, 그런 인물 중에 또 중요한 인물이 누가 있냐면 라합이라는 여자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그 라합에 대해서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위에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계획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어요. 자, 하나님의 계획은 그 누구도 막을 수가 없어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은 그 누구도, 그 어떤 사람도 막을 수가 없어요. 자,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셨죠? 아브라함을 통해 구원의 역사가 진행되길 원하세요. 하나님은 이걸 원하신 거예요. 자, 그리고요. 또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을 정복하길 원하세요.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하나님의 계획은 그래서 아브라함을 불러서 그리스도가 증거되게 했고요. 또 이스라엘 민족을 가나안 정복해서 왜요? 그 가나안 땅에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야 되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획인 거예요. 자, 그래서 자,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루어져요. 어, 우리 뭐 많은 일들이 생기잖아요. 우리 렘넌트들. 자, 우리 뭐 학교도 그렇고 우리 일하는 것도 그렇고 우리 복지관도 그렇고 가정에서도 그렇고 많은 일들이 사건이 생기는데 중요한 건 모든 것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결국에 되어져요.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은 그 누구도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잘 알았죠? 자, 근데 중요한 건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을 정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어요.
아브라함 때문에 구원의 역사가 진행되는 가운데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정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가나안 정복하는 것은 그 누구도 막을 수가 없었어요. 근데 이 사실을 누가 알았느냐? 라합이 알고 있었죠. 이 라합은 여리고성에 살던 여자 기생이었는데요. 라합이 이 사실을 알고 있어요. 어떤 사실요? 아, 하나님의 계획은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을 정복하는 거구나. 그래서 이 이스라엘이 가나안 정복하는 것은 그 누구도 막을 수가 없구나. 이것을 누가 알았어요? 라합이 알았어요. 그래서 라합은 여리고성이 무너질 것을 알았어요. 왜요? 하나님의 계획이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가나안 정복하는데 이 가나안 땅에 있는 여리고성은 무너져야 되는 거죠. 그래야지 이스라엘이 정복하잖아요. 자, 우리 몇 주 전에 우리 여리고성 어떻게 무너진지 얘기했죠. 어떻게 불었어요? 그냥 소리 질렀어요. 말 언약궤 따라 돌다가 하나님께서 소리 질러라 하니까 소리 탁 지르니까 성이 무너졌어요. 왜요? 하나님의 계획이니까, 하나님의 계획이니까 어떻게든 무너지게 되어 있어요. 이것을 중 누가 알았냐? 다른 사람들은 몰랐는데 라합이 이 사실을 알고 있어요. 라합은 누구냐? 여리고성에 살던 사람인데 이 사실을 알았어요. 자, 그래서 하나님이 라합에게 은혜를 주셨어요. 그러니까 라합이 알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 렘넌트들, 예수님이 그리스도란 거 어떻게 알게 됐어요? 교회에서 알려주기도 했고 누가 부모님이 알려주기도 했죠. 근데 중요한 건 이것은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야지만 알 수 있는 거예요. 어, 라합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에 오고 있다. 많은 홍해도 갈라지고 그런 기적이 일어났던 걸 다 들었지만 다른 사람들은 그거에서 잘 어, 주의 깊게 듣지 않았지만 라합은 그것을 듣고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아, 하나님의 계획은 이스라엘이 이 가나안을 정복하는 거구나. 아, 이 여리고도 무너지겠구나. 이 사실을 라합이 알고 있었어요. 자, 그래서 라합은 이 하나님의 계획을 믿음으로 믿고 라합의 가족과 가문, 가문은 뭐냐면 어, 라합의 우리 가족들은 알잖아요. 뭐 할머니, 뭐 삼촌, 우리 뭐 친척들 있죠. 이걸 갖다 다 가문이라 그래요. 그래서 라합은 믿음으로 가족과 이 가문이 복음화되는 축복을 누렸어요. 알았죠? 자, 그래서 어, 라합은 어, 무슨 일을 했냐? 그래서 정탐꾼. 어, 정탐꾼이 뭐냐면 이스라엘 민족들이 자 이제 여리고성을 이제 정탐하러 왔어요. 어, 여리고성이 지금 어떻지? 이 사람들이 지금 전쟁 준비를 하고 있는지, 지금 어떻게 준비를 하고 있는지 그것을 딱 보고, 보기 위해서 왔어요. 그런 사람을 정탐꾼이라고 하는데, 어, 라합은 이 정탐꾼을 숨겨주었어요. 왜요?
여리고성이 망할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리고성이 망할 때 다 여리고성 사람들은 죽었는데 라합은 죽지 않았어요. 가문이 다 살아났어요. 어떻게 해요? 정탐꾼하고 약속을 해요. 정탐꾼을 숨겨주면서 나중에 여리고성이 망할 때 나를 기억해달라, 우리 가족과 가문을 다 기억해달라 라고 해서 그 라합 집에 다 모여 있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에 있는 사람들 다 죽일 때 라합 집에만 있는, 라합 가정에 있는 그 사람들은 아무도 죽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라합이 믿음 고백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냐? 가족과 가문이 여리고성이 다 무너졌는데 다 살아났어요. 이걸 갖다, 이걸 이 가문이 다 살아나는 복음화의 축복을 누가 누렸어요? 라합이 누리게 되었어요. 자, 그래서 라합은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어요? 라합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기 때문에. 알았죠? 자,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어, 우리 렘넌트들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으면 좋겠어요. 자, 근데 하나님의 계획이 뭐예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이 증거되는 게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가나안 땅 가는 이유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럼 우리는 어떤 계획을 갖고 있어야 돼요? 온 땅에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되길 원해요. 특별히 이번 주 추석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가정과 가문에 증거되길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알았죠? 그걸 갖다가 가문 복음화라고 해요. 그래서 참 왕 되신 그리스도, 우리 말씀 읽어볼게요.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참 제사장 읽을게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자, 우리 참 선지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자, 우리 왕 제사장 선지자, 참왕 되신 그리스도가 가문에 증거되길 기도해요. 그래 흑암 세력이 꺾이는 거예요. 사단 세력을 이길 수 있어요. 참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를 가문의 증거예요. 그래야지 우리가 죄와 저주에 잡혔는데 여기서 해방될 수 있어요. 그럼 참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를 증거해야 돼요. 그래야지 하나님을 다시 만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누릴 수가 있어요. 이 사실을 우리 가족과 가문에 증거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번 주는 가문 복음화의 약속을 믿고 믿음으로 도전하는 거예요. 알았죠? 자, 우리 렘넌트들. 자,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이번 주, 자, 저희 우리 아빠가 안 믿어요. 우리 엄마가 안 믿어요. 자, 우리 형이나 누나 또 동생들이 안 믿어요.
또 우리 뭐 삼촌이나 할머니, 뭐 이모, 고모, 자, 우리 안 믿어요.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번 주 그리스도가 우리 그 친척들과 우리 가족들에게 증거되길 기도하는 거예요. 알았죠? 이것이 가문 복음화의 시작이에요. 이 축복을 우리 모든 사랑부 렘넌트들 가족들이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우리 이번 특별히 가족 복음화를 위해서 또 우리 내 영적 상태를 위해서 우리가 하루 세 번 그리스도를 누리는 영적인 집중해야 돼요. 왜요? 내가 힘이 있어야지 우리 가족과 가문에 아, 예수님 그리스도라고 당당하게 전할 수 있겠죠. 그래서 하루 세 번 그리스도를 누리는 영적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침 일어나면 뭘 해요? 자, 나는 하나님의 자녀 이렇게 선포하는 거예요. 자, 우리 선우, 자, 우리 민재도 마찬가지예요. 자, 우리 소연이도 마찬가지예요. 자, 아침 일어나면 뭐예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 이렇게 선포하는 거예요. 알았죠? 정말 중요해요. 왜요? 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이 그러면 사단이 우리를 공격하려 하다가 아, 난 하나님의 자녀라고 선포하면 어, 겁이 나서 다시 도망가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 낮에는요, 사랑부 기도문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알았죠? 우리 카톡에 올리는 거예요. 자, 우리 보은이 사랑부 기도문 가지고 우리 강, 사랑부 강단 가지고 만든 기도문 있죠. 그걸 가지고 읽고 카톡에 올렸으면 좋겠어요. 우리 현준이, 현준이도 마찬가지예요. 현준이도 우리 사랑부 기도문 가지고 이 카톡에 올리는 축복 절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알았죠? 자, 그리고 자, 우리 저녁에는 우리 침대 옆에서 하나님 오늘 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믿음 고백하는 거예요. 자, 알았죠? 자, 우리 준선이, 알았죠? 우리 준선이 우리 잠자기 전에 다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 현우도 마찬가지요. 우리 잠자기 전에 하나님 오늘 또 나랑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믿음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 세 번 그리스도를 누리는 영적 집중의 축복 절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자녀의 영적인 리듬, 습관을 우리 모든 사랑부 렘넌트들이 꼭 가졌으면 우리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자, 우리 칠월은, 아, 우리 구월은 참 이삼칠 나라의 그리스도의 증인되게 해주세요가 우리 기도 제목이에요. 알았죠? 우리 전 세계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데 특별히 이번 주는 어떤 증인이요? 가정 가문과 이인의 그리스도의 증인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성경 말씀 한 구절을 우리 같이 읽을게요. 자, 같이 읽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 어, 약속하셨어. 하나님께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 우리 온 가족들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 그래서 이 가정 복음화의 축, 뭐, 약속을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가족과 우리 모든 친척들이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복음 전할 수 있으면 복음도 전하는 그런 축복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고백해 볼게요. 자, 나는 가문 복음화의 축복 누릴 복의 근원이에요. 자, 우리 렘넌트들, 우리 사랑부 가족들, 어, 우리 연약하고 때로는 우리가 어, 가장 연약한 존재이기도 하고 가장 약한 존재이기도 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우리는 우리의 겉모습을 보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뭐라고 약속하셨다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자, 우리 예수님 믿죠. 그래서 우리 가족과 우리 가문이 다 복음화되길 하나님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 약속 잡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도전하는, 그래서 라합처럼, 라합 때문에 그 가정과 가문이 다 살아났던 것처럼 우리 때문에 우리 가정과 가문이 다 복음을 듣고 영적으로 살아나는 그런 축복을 누리는 최고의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도할게요. 자, 하나님, 우리 가족과 가문 복음화의 축복을 놓고 우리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추석인데 어, 저희가 가는 모든 현장에, 저희가 만나는 모든 우리 가족과 친척들에게 저희 때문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이 증거되는 그런 한 주 되게 하시며 이것을 놓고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기도하는 한 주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 시간에는 우리 헌금하는 시간이 우리가 찬양할 때 하면서 우리 헌금하겠습니다. 우리 헌금은 차곡차곡 모아서 다음에 올 때 가지고 오세요. 자, 우리 우리가 찬양할 때 하면서 헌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찬양할 때 사단이 물러가고,
우리가 찬양할 때 사단이 물러가고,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기도할 때 크신 능력 주셔요. 날 위해 죽으시고 날 위해 부활하신 우리 주님 전파할 때에 나를 인도하고 응답해 주시는 사랑하는 나의 주님, 우리가 찬양할 때 사단이 물러가고, 우리가 기도할 때 크신 능력 주셔요.
네, 어, 자, 이 시간에는 제가 우리 헌 드려진 예물 놓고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자, 우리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 예물을 드립니다.
어, 정말 우리 렘넌트들이 바른 헌금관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쁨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조금이라도 우리가 모아서 하나님께 예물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바른 헌금, 헌금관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우리 모든 사랑부 가족들이 하나님의 일에 마음껏 또 도전할 수 있는 실제적인 경제적인 응답도 함께 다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주는 우리 명절입니다. 또 영적으로 사단이 많이 활동하는데 어, 우리 렘넌트들 영적으로 더 강건해서 그리스도 이름으로 영적 싸움에 승리하는 한 주 되어지게 하여 주시며 어, 민족 명절이 어, 정말 가정과 가문의 복음이 증거되는 그런 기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 시간에는 어, 우리 광고 먼저 잠깐 할게요. 이번 주는 명절이에요. 명절이니까 어, 면적, 명절인데 우리나라 명절은 이렇게 우상숭배를 많이 해요. 그래서 사단이 많이 활동하는 그런 기간이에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우리 사랑부 가족들, 우리 렘넌트들을 놓고 정말 배후의 역사한 흑암 세력 놓고 영적 싸움하는 그런 한 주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코로나 때문에 많이 가지 못하는 우리 가족들도 있는데 어, 각 가정에서 또 전화로라도 또 이렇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런 축복, 또 만나면 복음을 증거하고 이걸 놓고 기도하는 그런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알았죠? 자, 코로나입니다. 자, 언제 같이 예배드릴지 모르겠는데 어, 좀 이게 오래 가네요. 오래 갔으니까 각 가정에서 좀 이걸 놓고 좀 기도를 어, 뭐 어, 그것과 상관없이 하나님 우리 예배 승리하게 해달라고 계속 좀 기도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가정에서 드리지만 하나님 예배 승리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 예배 드렸으면 우리 좋겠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우리, 어, 우리 사랑부 기도문 가지고 같이 기도하고 제가 축도로서 구월 십구일 사랑부 예배를 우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월 십구일 사랑부 기도문입니다. 자, 우리 이 시간 같이 어, 고백할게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 한 주간 하나님의 약속대로 라합처럼 가문 복음화에 응답받게 해주세요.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예수 그리스도는 사단의 권세를 멸하신 참 왕이십니다. 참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한다. 복음을 모르도록 가문의 역사하는 사단아 떠나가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예수 그리스도는 죄 문제를 해결하신 참 제사장이십니다. 가정과 가문에 흐르는 저주와 재앙이 복음 때문에 무너지는 것을 보게 해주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유일한 길이신 참 선지자입니다. 가정과 가문 모두에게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복음이 증거되게 해주세요. 하루 세 번 영적 집중하는 기도의 시간을 통해 이삼칠 나라의 그리스도의 증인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렘넌트들, 어, 한 주간 우리, 우리 친척들도 만나고 그러니까요. 정말 가정과 가문 복음화를 놓고 기도하며 응답받는 한 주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명절이라고 너무 많이 먹어서 배탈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시간 우리 축도로서 우리 예배를 마, 마무리할게요. 자, 이 시간 우리 축도 하나님께 예배 드립니다. 잠깐만요. 우리 좀 화면을 켜볼게요. 자, 어, 우리 자, 우리 축도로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하심이 라합처럼 가족과 가문 복음화의 축복 누리기를 원하는 사랑부 렘넌트들, 사랑부 가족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네, 한 주간 우리 기도와 예배생활, 영할, 예배생활, 영적 생활에 승리하는 우리 한 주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다음 주에 만나겠습니다.